안녕하세요, 도간국입니다. 일단 여기 왔는데요. 자, 일단 스폰 포인트부터 하겠습니다. 스폰, 스폰 포인트 해놓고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내가 보기엔 역주고 가는 것 같던데 이 돌 부셔야 되는데 빨리 부셔야지. 우리 집 고양이가 좀 울고 있습니다. 뭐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걸 이제 들어가면 될 텐데. 됐다. 맞다. 여기다. 이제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데요. 안 보여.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일단 스폰 포인트 해놓고 아니, 어디 어딘지 잘 모르겠어. 안 보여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짠, 여기 올라왔는데, 아, 자, 일단 다시 왔습니다. 올라왔으니까 이제, 아, 뭐야, 아, 왜 자꾸 죽지? 어? 왜? 공격이 안 통해. 아, 일단 한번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. 아니, 아, 잠깐만요. 드디어 여기까지 했습니다. 공격만 하면 되는데요. 빨리 공격해보겠습니다. 잠깐만, 아, 빨리 죽여야 돼. 거의 다 잡았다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아, 잠깐만. 다 잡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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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어, 드디어 두 번째 보스 다 잡았다. 삼 분 팔 분 초에 좀 이렇게 해가지고 다 잡았다. 드디어 두 번째 보스 다 잡았다. 이제 세 번째 보스 잡으러 갈 텐가. 아니, 내가 가야지. 나 두 번째 보스 다, 두 번째 보스 다 봤어. 헤이드. 비켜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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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들. 잠깐만요. 일단 두 번째 보스 잡았으니까 이제 세 번째 보스 잡으러 가겠습니다. 음, 일단 이쪽으로 가볼까? 여기, 여긴가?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가고 있는, 있는데, 아, 잠깐만. 아이, 뭐야? 이것 때문에 걸, 걸 수가 없네. 간다, 간다, 내가 간다. 일단 여기 오긴 했는데요. 아, 어딨어? 아, 어디야? 어디야, 어디야? 뭐냐, 누구냐? 도대체 누구야? 도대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. 나 피 한 칸밖에 없다. 어떡해. 아! 아. 이연? 보자, 이번엔. 어딨지? 알다. 뭐야? 한번 가보겠습니다.
자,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끝낼까 생각 중이기도 한데요. 아, 왜 이렇게 안 보여? 자, 자, 그럼 오늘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끝!